초봉 오천오백만 원의 인센티브, 심지어 일 인 일 실 숙소까지 제공. 이런 파격적인 조건의 회사에 지원자가 없다면 믿으시겠어요? 하지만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. 한 생산직 회사의 채용 공고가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. 언뜻 보면 꿈의 직장처럼 보이는 이 공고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었습니다. 바로 주 여든 시간 근무라는 조건이었죠. 하루 열세 시간씩 주 육 일을 꼬박 일해야 하는 살인적인 노동 강도였던 겁니다. 이는 현행 대한민국 근로기준법상 주 오십이 시간을 훌쩍 뛰어넘는 명백한 불법 소지가 있는 조건이었습니다. 심지어 법을 위반할 경우 고용주는 징역 또는 벌금형에 처해질 수도 있죠. 이 사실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회사에서 살라는 거냐, 노동 강도가 너무 높다, 연봉은 높지만 수명이 짧아질 것 같다 등 비판이 쏟아졌습니다. 물론 돈이 정말 급하면 지원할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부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. 결국 높은 연봉과 좋은 복지 혜택만 보고 섣불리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였습니다. 과연 여러분이라면 이 회사에 지원하시겠습니까? 돈과 시간, 둘 중 어떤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?